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나처럼.
Yeah, girl. You should know that. That my heart beats like from the bottom of my heart. I thank God I found you. 쿵쿵 가슴이 왜 이렇게 가쁘니 yeah, 꾹꾹 참아도 자꾸 네 생각이 나잖아. Oh you, you, I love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. 네가 내게 불러준 You are my boo.
아직 꿈만 같아 마치 선물 같아 네 품에 안겨도 늘 불안불안해 꿈처럼 깰까봐 꼭 안아줘야만 해 아껴줘야만 해. 큰맘 먹고 니가 돼준 걸 하늘에게 감사해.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첫눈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. With you. You 혹시 알고 있니? 느낄 수가 있니? 늘 자랑하고픈 네 여자친구가 되고만 싶은 걸 전부 다 주고 싶어 잘해주고 싶어.
기분 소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직업적응 훈련생입니다. 포스코 품질기술부와 에스엔엠씨 도구, 엠씨 머티리얼즈 자원봉사자 선생님들 덕분에 캔과 플라스틱을 모을 수 있었고, 수거된 캔을 포스코 엠텍에 납품을 하고 작업 수익금을 창출하여 저희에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. 저, 저희 훈련생과 직접적으로 만나지는 않더라도 옆에서 함께 캔크러쉬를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또한 매주 화요일마다 탁구를 책임져 주시는 돌보고 살피고 봉사단 선생님들 덕분에 탁구 실력도 늘고 행복한 체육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항상 사랑하는 거 아시죠?
예.
둘, 셋, 전체 차렷!
자원봉사자 선생님들께 인사! 내년에도 함께해요!
네. 함께해요.
물들게 baby.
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는 기다리던.